뭐 엄청나게 마음에 든다 뭐 이런 느낌은 솔직히 아니긴 한데 아이폰 십칠 에어는 가로로 길게 카메라 바가 들어간 형태이고요. iOS 십구에는 에이아이 기반 배터리 관리 기능이 새롭게 추가된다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별남입니다. 자, 오늘은 테크위크 시간인데요. 요즘에 소식들이 정말 많이 나오고 있어요. 아이폰 십칠부터 iOS 십구까지 이제 뭐 이벤트 같은 것도 좀 다가오고 있다 보니까 굉장히 소식들이 많이 나오고 있는데 오늘은 이 중에서 가장 핵심이 되는 네 가지 소식을 정리해 드릴게요. 자, 첫 번째 소식은 바로 아이폰의 가격인데요. 최근 여러 해외 매체들의 내용을 이제 종합해 보면 애플이 아이폰의 가격 인상을 좀 준비하고 있다, 이런 내용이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어요. 월스트리트 저널 보도에 따르면 애플이 이번 가을 출시 예정인 아이폰 십칠 시리즈의 가격 인상을 진지하게 검토 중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굉장히 흥미로운 건 이번 가격 인상이 결코 관세 때문이 아니라는 점인데요. 현재 스마트폰에는 여전히 이십 퍼센트의 미국 수입 관세가 적용되고 있지만 애플은 가격 인상의 이유를 절대 관세 탓으로 돌리지 않으려는 분위기라고 합니다. 왜냐하면 관세 때문에 올렸다라는 말은 오히려 소비자들한테 별로 설득력이 없기도 하고 괜히 정치적인 부담이 더해질 수도 있기 때문이라고 해요. 실제로 예전에 아마존이 그런 시도를 하려다가 백악관의 압력을 받고 철회한 적도 있었죠. 그래서 애플은 지금 이번 아이폰 같은 경우는 정말 많이 변했기 때문에 그만큼 더 페이할 값어치가 있다, 이런 식의 전략을 펼치고 있는 것 같습니다. 특히 고급 모델인 프로와 프로 맥스는 여전히 대부분 중국에서 생산이 되고 있기 때문에 애플 입장에서는 가격을 안 올리면 마진이 줄어드는 상황인 것도 맞아요. 결국 문제는 이 변화들이 진짜 가격을 올릴 만한 가치가 있냐, 이거인 거죠. 소비자들이 그걸 어떻게 받아들이냐에 따라서 분위기는 완전히 달라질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뭐 어쨌든 결국 제일 중요한 거는 가격이 그래서 얼마만큼 오르냐 이거인데 아직 정확하게 예상 가격이 나오진 않았습니다. 제가 업데이트 되는 대로 이것도 빨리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들 이번 아이폰 십칠 사실 예전부터 이 아이폰 십칠의 mocup부터 뭐 여러가지 디자인에 대한 내용들은 많이 나왔었잖아요. 그런데 이번에는 아이폰 십칠의 케이스가 유출이 되었습니다. 이미지를 보면 기존에 나왔던 내용처럼 아이폰 십칠 에어는 가로로 길게 카메라 바가 들어간 형태이고요. 이 안에는 싱글 카메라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아이폰 십칠 프로 같은 경우는 후면에 커다란 카메라 바가 들어가 있는데요. 왼쪽에는 트리플 카메라가 들어가 있고 오른쪽에는 flashlight와 라이다 센서가 들어가 있습니다. 뭐 완전히 새로운 정보는 아니지만 그동안의 소식들이 실물 케이스로 다시 한번 확인이 된 뭐 그런 사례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확실히 기존에 유출됐던 뭐 실물 mockup 같은 걸 봐도 이번 케이스 디자인을 보더라도 애플이 뭔가 이번에는 디자인적으로 많이 좀 변경을 할 예정이다, 이런 거는 좀 느낄 수 있는 뭐 그런 사진들이었고요. 그 중에서도 특히 프로 모델 같은 경우는 기존에는 이렇게 카메라 섬이 작았잖아요. 근데 이제 완전히 이렇게 확장이 되면서 뭔가 디자인이 좀 많이 많은 폭으로 좀 변화하는 게 좀 이제 소비자한테도 좀 느껴지지 않나 뭐 그런 생각이 들긴 합니다. 제 개인적으로는 요번 디자인 변화는 뭐 엄청나게 마음에 든다 뭐 요런 느낌은 솔직히 아니긴 한데 그래도 아이폰이 좀 큰 폭으로 변화한다는 그런 부분에서는 좀 괜찮다고 느껴졌어요. 물론 디자인 같은 경우는 사람마다 뭐 취향이 존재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누구는 마음에 들 수도 있고 누구는 기존 디자인이 더 낫다고 생각할 수도 있어요. 근데 뭐 어쨌든 이번 아이폰 같은 경우는 만약에 여러분들이 구매를 하게 되면 완전히 신형이다, 그런 느낌은 확실하게 줄 수 있다는 점은 또 알고 계시면 좋지 않을까 싶어요. 자, 다음은 iOS 십구에 들어가는 새로운 기능입니다. 이 소식은 블룸버그의 보도를 통해서 나왔는데요. iOS 십구에는 에이아이 기반 배터리 관리 기능이 새롭게 추가된다고 합니다. 이 기능은 단순히 절전 모드를 켜는 수준이 아니라 에이아이가 사용자의 앱 사용 패턴, 충전 습관을 먼저 파악을 하고요. 그리고 하루 사용 시간까지 학습해서 충전 타이밍까지 예측하고 필요 없는 앱 활동들은 자동으로 정리를 해주는 거라고 합니다. 예를 들어서 뭐 오늘은 저녁 일곱 시쯤 배터리가 부족하겠네요. 뭐 이런 예상 시간이 잠금 화면에 먼저 표시가 되고요. 실제로 배터리를 조금 더 오래 끌고 가기 위해 백그라운드에 있는 불필요한 항목들도 알아서 조절해주는 방식이라고 합니다. 이런 기능이 실제로 들어가게 되면 특히 야외 활동이 많은 분들이나 하루 종일 폰을 써야 하는 직장인 또는 학생분들에게 꽤나 실질적인 도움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다만 이 기능은 에이 십팔 이상 칩셋이 탑재된 모델에서만 작동될 가능성이 크다고 하니까요. 아이폰 십육 이상부터 지원이 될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이 점도 꼭 참고를 하시면 좋겠죠. 자, 이번에는 아이폰 십칠 에어에 대한 얘기를 조금 해볼 건데요. 자, 이미 너무 알려진 얘기긴 하지만 이번 에어의 예상 두께는 무려 오 점 오 밀리미터밖에 안 됩니다. 엄청나게 얇죠? 근데 이 두께를 딱 들은 순간 생각나는 제품이 하나 있었어요. 바로 이번에 공개된 에스 이십오 엣지인데요. 이 엣지도 지금 보시면은 엄청나게 얇아요. 근데 이거는 오 점 팔 밀리미터입니다. 그러니까 에어는 이거보다 더 얇다는 소리죠. 어, 사실 이번 엣지 저희 같은 경우는 좀 미리 사용을 해보고 있는데요. 제가 며칠 동안 좀 사용을 해본 결과 요즘 나오는 스마트폰과는 확실히 또 다른 어떤 존재감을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잡았을 때 느껴지는 이런 부피감이나 어떤 그립감? 이런 것도 굉장히 좀 얇고 뭔가 기존과는 확실히 좀 다른 느낌을 줍니다. 휴대성 면에서 무게가 가볍기 때문에 특히 좀 만족스러웠고요. 최근 여러 분석가들에 따르면 이 갤럭시 에스 이십오 엣지의 평가와 소비자 반응이 곧 아이폰 십칠 에어가 시장에서 어떻게 받아들여질지를 미리 보여주는 사전 실험 같은 역할을 한다고 해요. 이번 엣지 같은 경우는 실제로 어떤 반응이 나올지는 좀 아직까지는 미지수인데요. 디자인은 예쁜데 실사용이 좀 불편하다 이런 반응이 나올 수도 있고, 뭐 진짜 가볍고 슬림해서 기존 제품보다 훨씬 더 만족스럽다 이런 반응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아무튼 이러한 성과가 결국 아이폰 십칠 에어의 전략에도 아주 큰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거죠. 제가 직접 써보니까 확실히 얇고 가벼운 게 저한테는 상당히 장점이 있다고 느껴졌는데, 아이폰 십칠 에어도 실제로 출시하게 되면 이 얇은 디자인과 특유의 가벼움에서 나오는 어떤 그런 체감적인 부분이 또 굉장히 클 것 같긴 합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애플 관련 여러 가지 소식들을 같이 알아봤습니다. 확실히 요번에 이제 갤럭시 에스 이십오 엣지가 출시가 됐잖아요. 그래서 뭔가 이제 이번에 새롭게 나온다고 하는 아이폰 십칠 에어 같은 경우가 뭔가 좀 미리 보이는 그런 느낌이 좀 있지 않았나 싶긴 합니다. 거기에 더불어서 iOS 십구에 들어간다고 하는 또 여러 가지 내용들이 있다 보니까 요런 부분들이 아무래도 이제 곧 있을 더블유더블유디씨 여기서 공개가 될 테니까 좀 기대가 되지 않나 싶긴 해요. 아무튼 제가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여러분들 궁금한 사항 있으면 아래 댓글에 남겨주세요. 지금까지 별남이었습니다. 바이.